형님과 둘이가 있는데.
그 다시 일곱 한 차례 있고 우리 동네 한 차례.
그러니까 철 형님 동네에 있는 철레는 다른 철레이죠.
기다리죠. 한다고.
저기 그 하나는 애가 얼굴 동글동글하고 하나는 바짝 말라가지고 약간 마른.
그래, 우리 동네에 있는 철레이는 그래, 우리 동네에 있는 철레이는 바짝 마른 애는 걔 누나가 우리 또 우리 우리, 우리 내하고 친구거든. 다시 일곱 철레이는 위에 한국인이라 있거든, 한국인.
아, 그 일년 철레는 얼굴이 동그랗고.
다시 일곱 일곱 철레이는 안 본지 오래됐어. 저번에 그 뭐야, 걔는 그 뭐야, 우리 동네 철레이는 명기만 술 엄청 먹대 보여. 대구도 그 뭐야, 포크를 바가지 하는데 그것도 인기 별로 없는 모양.
아, 그 철레이가 형님 동네 철레인가?
그래, 포크를 바가지.
아,
올 여름에 뭐 일년에 장남이랑 집이 몇 번 들어왔는데 음악이 있으니까.
음, 그, 저 이번에 대구 가서 만났어요.
그래, 대구가 뭐야? 어디야? 그 씨발 잊어버렸다. 안동지라 이거 어디야 그? 아이, 칠곡인가 뭐지? 그쪽에서 한 한가 내가.
응, 대구 가서 만났.
술 많이 먹는데. 술 좋아하지, 노름 좋아하지.
예, 맞습니다.
그 중에는 누가 잘 살자 그 공동원이라고 있잖아, 동원이. 걔가 좀 가서 먹고 살고.
오늘 어차피 대구 다니니까 이제 은행 가면 이제.
오기 잘했다 생각 들지?
그게 그게.
오기 잘했다 생각 들지?
네, 아시겠지.
지난번 일하고 아시는지 몇 방송 어디서 왔더만. 아직, 아직, 아직 장사이고 좀 괜찮지. 그러니까 뭐 학교도 지날 필요 없어.
아니, 여기서 길을 다른 데로 만들어놔야지 그럼.
그러니까 뭐 걔가 뭐, 뭐, 걔가 학교도 잘 하고.
남지 형님도 뭐 별로 뭐 그냥
아니, 지금 형님 뭐 아시지 하다가 뭐 지금 할지도 몰라.
아, 내가 많이 여기는
그 물러받아가지고 지금 뭐.
바닷가에서 시작해서
보통 보통 어디 어떻게 살죠?
그럼 내가 그 자기를 한 두 번 가봤지.
올라온
자기 두 번 가봤지. 먹나?
자기 생활하면서 먹을 거 먹고 하면 되는데 술만 먹어도 되니. 근데 그렇지.
그럼 술에 장사를 어떤 말이 딱 맞아. 아까운 사람이야.
어찌 보면은 고생 더 안 하고 그렇게 가는 것도 괜찮고 어찌 보면 있어봐야.
옛날에 부산에서 어디 뭐, 뭐, 완전, 뭐, 완전, 앰프 뭐, 뭐, 어디.
왜냐면 우리 저번 주부터 방면이 가서 그냥 장난 아니었거든.
뭐?
방면이 피해.
국민은 아직 다니는 거야? 아니. 안 다녀? 끝났지, 다 끝났어, 이제.
애 하나를 붙잡고
아, 다 끝났어? 응.
다 갱년기인지 내가 엄마가 있으니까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자기 갱년기를 자기 소외감에서
지금 일 안 해? 응. 이게
제주도 가서 동백을 못 봤는데 삼월달에 제주도 가서 동백
걔가 이제 저기 시키고
연수 세 번이나 가봤는데 동굴 한번 떠가고.
나는 딱 한 번 가봤는데.
벌써 세 번 갔는데 세 번 다 동굴 올랐어. 올 삼월 달에 제주도 가갖고.
오늘 고려산 와서 좋습니까? 앞에 오라버니들
아이고.
백길이에요.
예.
그러면 오월에도 꼭 오세요.
예.
우리 사무국장님 오늘 고려산 와서 어때요?
즐겁고 뒤입니다.
아이고 어떡한데요 뒤에서. 내일이면 좋아질 겁니다. 우리 총무님 오늘 고려산 좋아요?
아, 죽을 지경이에요.
죽을 지경이에요. 아이고
그렇지. 이게 뭐가 죽을 지경이야 또. 살아야지.
우리 흥렬 산대장님 반갑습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아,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저희 뿌리.
상반부에는 진달래가 아직 안 피었네요.
그렇게 해서.
우리 남 여동생도 그 남동생이나 여동생은 학교 갔다 오면은 소 풀매기로 그 아, 아니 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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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랬대.
어, 소 데리고 저기 어.
근데 언니는 아무것도 안 했다면서 그러더라.
아니, 얌전했어. 학교 다닐 때.
어, 그거 뭐 일도 안 시키고 할 줄 모르는. 엄마 언제 한번 밭에 데리고 갔었어, 여동생이랑. 근데 엄마가 그 풀을 뽑으라고 했는데 내가 보리를 다 뽑, 보리를 다 뽑은 거야, 동생이랑. 엄마도
아유, 뭐 옛날에는 보리도 많이 심었어.
어.
쌀이 어딨어. 보리쌀, 뭐, 보리밥 먹으라고. 보리도 엄청 심었다.
회장님 오늘 기분 어떻습니까?
예. 아유, 좋습니다.
네, 고려산 화이팅!
화이팅!
네.
아니, 요 밑에는 많이 폈어. 얘가 요 밑에는 올라와, 지금.
그래 저긴 좀 피었네.
어디요, 여보?
배경이 여기서 찍은 거야.
우리 식당 가 밥 먹는데. 아, 참 보리밥 잡섰지 거기서. 언제? 식당 가서.
아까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되죠.
앉아서 밥 먹어야 돼. 아니.
편한 대로.
아니 아니.
내려오신 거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온 거죠.
아, 이거 보들강아지.
어, 이거 이거 피더라. 어머, 보들강아지네. 이거 엄청 크다.
열이 막 열이 안 나나 안 나.
저게 지금 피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날씨가 좀 차갑고 밑에는 피었고 위에는
밑에 피 올라와. 저 있다, 저 있다, 저 봐, 저 봐.
몇 주는 돼야 필 거 아니야. 그래야 이게 전체다가
이게 축제는 지금 다음 주에 끝난대. 어, 그래? 근데 꽃도 안 피었는데?
원래는 아무래도 꽃도 다 전부 다 날씨 때문에 행사는 빨라지고 꽃은
얘네들도 다 피어야 되는데 안 피었다, 그지? 어머, 되게 많다. 아우, 야, 이거
그리고 그 검역 있잖아. 그런 것 때문에.
자, 올라가세요. 우리 일단 밥 좀 먹자고.
어디로? 저기 안 가려고 했는데.
낫지 않아?
어, 없어요.
화장실 갔는가 봐. 화장실.
응. 어. 이게 이 꽃이 만개 하려면 제가 한 열흘 열흘 돼요, 열흘. 음. 만개 만개. 나중에 하고 그막 꽃은 만, 만개 만개 만개는 얼마?
야, 진짜 요거 아주.
그만, 그만. 아, 야, 여기도 꽃이 뭐야. 음. 이거는 또 심었나, 옛날에 이거?
굴락지네, 굴락지.
진달래가 전혀 피질 않았네, 왼쪽에는. 양지바른 오른쪽에는 진달래가 피었고 왼쪽에는 안 피었네.
지금 동영상 찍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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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소리 담는 거예요?
네. 네. 기숙오라버니 오늘 어때요, 고려산?
아주 좋아요.
아우, 진달래가 더 많이 폈으면 좋았을 텐데.
면민에도, 에, 면민에도 아주 분위기 좋고 재밌습니다.
네, 네. 오월에 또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도상 아니 그 산 지도상으로
아, 여기는 많이 피었네.
여기 여기 김부장 여기.
한 명, 한 명 찍기는 좋겠다.
누나 어, 누나 누나 들어가자.
한 명, 한 명 찍히면 좋다고?
저, 저 Y자, Y자에 딱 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그러면은 명도 들어가요. 형님 들어가요. 역광인데 나와? 역광인데 나와?
여기 안 좋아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 맑은 탕이야 아니면 맑은 탕. 어, 맑은 탕.
아니 장소가 안 좋은 게 아니고 모델이 모델이 지랄 같은 거야, 모델이. 모델이 지랄 같은 거야.
내가 찍었으면 괜찮은데.
저도 저 완수야 한 장씩은 좀 한 사람 한 상씩 좀 찍어주세요.
어디 그 밑에 피해 있다며 거기.
그 저기 우리 아, 그 올라온 대로 그 내려가.
아니 근데 그걸로는 너무 힘.